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별로 없는데, 네, 정, 음, 청소를 하다 보니까 요, 서랍에 용호 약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어, 이거는 뭐, 몸에 두드러기 날 때 알시크로브를 <laughs> 먹으면 된다고 하면서 이렇게 먹고 했는데, 음, 가기 전에는 음, 이 약도 안 먹고 음, 건강하게 잘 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또 무슨 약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이거는, 이거는 항상 용호가 밥 먹고 나서 영양제처럼 먹었던 건데 제가 한 통이 그냥 있어서 용호야 이거 안 먹나 그러니까 밥을 먹고 나서 항상 먹던 영양제처럼 먹던 거였습니다. 이런 약들을 다 두고 갔는데 용호가 군대에서 건강하게 기도드립니다. 열이 나거나 음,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힘들 때 용호가 잘 먹었던 타이레놀인데 이것도 두고 갔는데 용호가 건강하면 군에서는 건강하고 약도 필요 없이 건강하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땅콩은 벌레를 안 먹는 줄 알았는데 제가 여름에 더울 때 밖에 그냥 두니까 처음에 살 때부터 눅눅하고 <laughs> 맛이 없어서 계속 밖에 그냥 두니까 이렇게 보니까 벌레가 생겨서 지금 <laughs> 눈이 어두워서 벌레 있는지도 몰랐다가 벌레가 이렇게 먹어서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대충 털어서 다시 팬이나 렌즈에 볶아서 맛있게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땅콩도 벌레를 먹으니까 냉장 보관이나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드셔야 되겠네요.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엔젤송이 잠이 많이 와서 좀 누울까 하고 낮잠을 <laughs> 잘까 하고 생각하다가 음, 이렇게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용호가 저번에 예가체프 커피를 사준 적이 있는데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커피인데 상큼한 아로마와 와인의 풍미를 가진 콜드브루 커피라고 합니다. 예, 따뜻한 물에 태워서 이렇게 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이건 어제 도착한 올샴푸인데 오늘 빨래를 이렇게 올샴푸 캡슐이라고 하는데 캡슐로 빨래를 <laughs> 했습니다. 네, 캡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캡슐 하나를 이렇게 넣고 용호가 덮고 자던 이불도 빨고 수건도 부드럽게 하려고 이렇게 빨았습니다. 이걸 미리 넣고 빨래 세탁물을 넣으면 빨래가 잘 된다고 합니다. 네, 용호가 준 게 이게 리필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날 집에 도착했는데 캡슐 타입이 처음 봐서 신기해서 보여드립니다.
네, 오샴푸를 엔젤송이 좋아하는데 쉽고 간편한 캡슐 타입이어서 네, 오샴푸 선전하는 것 같네요. 미리 이걸 넣고 세탁물을 넣으면 빨래가 잘, 세탁이 잘 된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터트리지는 말고 그냥 넣으면 된다고 하네요. 예, 좋은, 용우가 좋은 세제까지 <laughs> 사주고 가서 감사합니다. 예, 아침에 포장한 것은 아침에 엔젤송이 이렇게 포장을 했는데 곧 어머님 생신이 팔순 생신이 다가와서 팔순 잔치는 다 잘 끝냈는데 여름에 경주 펜션을 이제 가서 생신 축하해드리고 다 했는데 진짜 생신이 이번 주여서 이렇게 이번 주 금요일이 생신이어서 이렇게 비타민을 그냥 <laughs> 드리기보다 예쁘게 포장하면 좋겠다 싶어서 음, 이렇게 포장해서 카네이션 꽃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카네이션 꽃 이제 떼서 달아드리려고 이렇게 포장을 예쁘게 했습니다. 이거는 용우가 음, 교회에서 받은 시계인데 시간은 지금 다르지만 맞춰보려고 하니까 잘 안되는데 방수시계라고 하면서 군인, 음, 군대 가기 전에 선물 주셨습니다. 서울의 교회 청년부에서도 방수시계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걸 가지고 <laughs> 갔는지 이걸 두고 갔는데 네, 용우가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엔젤송 생각 읽어드릴게요. 현호는 휴대폰 학교에 가져가지 말라고 외할머니께서 어제 전화가 오셨습니다. 네, 휴대폰 학교에선 못하도록 학교에 가면 수고한다고 해요. 휴대폰 하지 마라 말하기보다 휴대폰 안 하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지만 같이 현호와 같이 이야기하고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말씀도 같이 읽고 하면 참 좋겠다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예, 신천의 거리 가로수들도 강바람에 춥지 않고 병충해로부터 보호되게 짚으로 감싸주려고 짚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올겨울에도 동행해 주시고 모든 분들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생각삼. 네, 용호 군대에 비상약 타이레놀 약도 안 가져갔는데 마스크만 챙겨갔어요. 군생활 동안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용호가 규칙적인 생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씩씩한 용호 되길 기도드립니다. 모든 분들도 하나님께서 모든 질병으로부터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도 적어야 되겠네요. 아멘. 네, 아멘은 믿습니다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모든 분들 질병으로부터 회복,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멘하고 하트, <laughs> 하트 해야 되겠네요. 하트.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용호가 먹던 약도 있고, 약을 보니까 용호가 앞으로는 이런 약 안 먹고 튼튼하게 기도드립니다. 네, 약을 안 먹고 튼튼해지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부모님께 그, 음, 요번에 생신 맞으신 부모님 축하드립니다. 더 건강한 어머님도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친정 어머니 생신도 이번 주말인데 어머니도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네, 어머니 선물도 준비해야 되겠는데 어머니는 음, 용돈을 좀 <laughs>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네, 용호가 이런 시계, 째깍째깍 시계처럼 규칙적으로 이제 생활해서 더 씩씩한 용호가 되길 기도드립니다. 네, 용호가 가기 전에 이렇게 <laughs> 물샴푸 캡슐로 된 걸 다 줘서 처음 오늘 사용해 봤는데 이거부터 넣고 이제 세탁물 넣고 돌리면 된, 세탁하면 된, 잘 된다고 하네요. 네, 캡슐은 처음 봤는데 너무 귀엽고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용호야 잘 쓸게. 감사합니다. 네, 땅콩도 벌레 먹는 줄 몰랐는데 눅눅해서 못 먹고 있었는데 빨리 땅콩도 볶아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땅콩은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하고 강정에도 들어가는 재료인데 음, 땅콩 많이 <laughs> 드시고 네, 올여름도 따뜻한 겨울, 올겨울도 따뜻하게 지내시길 기도합니다. 네, 따뜻한 커피도 드시고 몸에 좋은 생강차, 대추차, 따뜻한 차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Angel Song 낮잠 자려다가 이렇게 커피 마시고 집도 청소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거실장에 장에 먼지가 많아서 좀 닦고 청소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둡네요. 저 불도 지금 어두운데 고쳐야, 거실등이 한 개가 밖에 안 켜져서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밖에 가을이 온 풍경입니다. 네, 저렇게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 너무 추운 날씨여서 이거는 원래 있었던, 여기 있었던 꽃기린입니다. 네, 꽃이 이제 여기도 다 떨어지고 얼마 몇 개가 밑에 꽃이 하나 자라고 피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현우가 가져온 산세베리아인데 추울까봐 어제 들, 어, 안에, 집 안에 베란다에서 들렸습니다. 어, 집 안에 두었는데, 음, 산세베리아가 너무 무성하게 새싹이 이렇게 자꾸 밑에서 돋아나서 무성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잘 자라는 산세베리아처럼 모든 분들께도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조그만 화분을 한 개, 어, 현호가 중학교 때 가져왔는데 지금 너무 무성하게 <laughs> 자라고 있고, 엔젤송이 분갈이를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서 감사합니다. 이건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개발 선인장인데 이렇게 무성하게 <laughs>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여기에서, 음, 떨어진 잎을 한 개, 두 개 심었더니 이렇게 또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예, 심으려고 했는 거 아니고 <laughs> 여기서 잎이 떨어져서 여기에 심었더니 땅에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흙에 뿌리를 <laughs> 내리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화분은 아버지께서 주신 건데 다른 게 심겨져 있었는데, 음, 죽어버려서 이제 개발 선인장을 이렇게 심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웃분께서, 여기는 미국 분이 많이 살고 계시는데 미국에 이제 본국에 들어가신다고 화분을 <laughs> 절어주셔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개발 선인장인데, 어, 이건 하나님이 <laughs> 주신 겁니다. 네, 선인장 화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워서 이렇게 집에 <laughs> 화분을 이렇게 다, 네, 밖에서는 자, 너무 추운 기온에서는 안 자라기 때문에 잘 자라라고 어제 추운 날씨여서, 어제부터 추운 날씨여서 집 안으로 이제 화분 옮겼습니다. 네, 밖에 가을 경치, 음, 아름답네요. <laughs> 네, 가을 경치입니다.
네, 나무가 노랗게 이제 <laughs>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엔젤송이 아까 <laughs> 앉아서 자 이렇게 수건 빨래를, 알록달록한 수건 빨래를 이렇게 했습니다. 네. 예, 엔젤송은 수건을 찬물에 이때까지 빨았는데 그때 유튜브 보니까 수건은 따뜻한 물에 어, 중성세제로 빨면 안 되고 알칼리인가 <laughs> 중성인가, 네, 빨면 따뜻한 물에 빨면 음, 더 부드럽게 된다고 하네요. 네, 보여드릴 건 여기까지고 <laughs> 가 많이 지저분했었는데 이렇게 엔젤송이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저희 집은 일 층이어서 밖에서 자동차 매연이 많이 들어와서 닦아보니까 음, 시커멓게 이제 <laughs> 잘 청소를 안 해서 시커멓게 이제 행주에 더러워졌는데 퐁퐁으로 깨끗하게 빠니까 빨렸습니다. 네, 자동차 매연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매연이 적, 적도록 자동차보다 네, 대중교통을 많이 <laughs> 이용해야 되겠습니다. 저희 집 앞이 주차장이어서 매연이 이렇게 주방으로 들어오니까 그게 좀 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캡슐, 예, 꿀샴푸 캡슐도 잘 쓸게요. 또 커피도 잘 마실게요. 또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교회에서 시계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용호 약이 이렇게 많은데 앞으로는 약을 안 먹고도 용호가 건강하, 더 건강하길 기도합니다. 또 용호가 <laughs> 규칙적으로 째깍째깍 시계처럼 규칙적인 생활 하시길 기도합니다. 또 모든 분들도 어, 좋은 <laughs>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음, 땅콩이 벌레를 먹었는데 땅콩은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하니까 모든 분들 음, 맛있는 땅콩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날 산 걸로 되어 있네요. 네, 여름에 음, 우리나라 땅콩이 맛있는데 중국 땅콩을 반대를 육천 원 주고 샀는데 시장에서 샀는데 아주머니 음, 땅콩이 넉넉해요 하니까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세요 하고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전자레인지 돌리든지 볶든지 해서 맛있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예, 용호가 사주고 간 프레첼인데, 프레첼 과자인데 이것도 잘 먹을게요. 엔젤송이 끓인 <laughs> 보리차인데, 보리 옥수수차인데 그냥 생수를 먹기보다도 이런 생수보다도 네, 이거 백수, 이런 생수통의 물보다도 보리차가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게 끓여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쁜 꽃을 이렇게 <laughs> 장식해서 선물하니까 너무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부모님, 음, 어머님 팔순 때까지 하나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아침에도 전화 오셔서 배추 절여줄 테니까 양념해서 주말에 김장을 하자고 해서 이제 어, 부모님 감사합니다 했는데 <laughs> 네, 맛있는 김치에서 또 올겨울도 건강하게 지내길 기도합니다. 모두 모두도 맛있는 김장김치 잘하셔서 좋은 겨울, 행복한 겨울 지내시길 기도합니다. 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겨울 맞이하시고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 저녁 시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밖에 산딸나무 낙엽이 <laughs> 물들고 있습니다. 네, 모두 모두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유튜브, 아, Angel Song 유튜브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laughs> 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